왜요?
아니, 찍어.
왜 그렇게?
뭐지?
안 돼.
여기 접착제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어, 테이프 붙어 있는 건데? 어.
너무 짱, 짱짱하게 붙여놨어. 그치?
아이, 누가 열어보고 그럴까봐.
그랬나보다.
음.
그러면, 아,
감싸놨네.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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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자, 테이프 뺐습니다.
네. 테이프 또 있어요.
접착제 하나 더 있네요.
네. <laughs> 개봉 쉽지 않네요.
아, 아니야. 그냥 이거 그거네. 여기 입구가 아니네.
어, 원래 이렇게 돼 있어. 어.
여기 자르면 되겠다, 그냥.
응.
근데 상관없어.
누굴까? 얘네 셋 중에, 아, 여섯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여덟 명 중에 하나인데. 과연?
응.
어, 왜?
아니, 아니.
어. 어, 뭔가 분홍색? 모자? 모자인데? 모자 쓴 애가 있었나? 아!
아, 여, 얘가 모자 쓰고 있구나.
<laughs> 귀엽네, 그래도.
어, 아가네.
그지? 아, 진짜 귀엽다. 원래 원하던 애는 안 됐지만, 그지?
응.
귀엽긴 되게 귀엽다. 사슴이나봐.
응.
귀엽네.
아, 여기도 보이는구나.
어, 우리는 성공하지 못했어, 그지? 너무 귀여워. 앉아있어요. 원래 목적은 얘나 얘였는데, 애기 사슴이 나와버렸습니다. 그치만,
근데 뭐, 그동안 맨날 그냥 구경만 하고 말았는데 이런 계기로 하나둘씩 사는 거지 뭐.
음, 너무 귀여워. 얘 모자. 모자도 한번 씌워볼까? 가위질 해야 되겠다. 모자는 약간 말랑한 재질이네. 딱딱 말랑. 또 레이스 달려있어. 이렇게 귀여워. 음, 이렇게 약간 걸듯이 씌워주는 거. 아, 진짜 귀엽다. 오빠.
마음에 들어?
오. 모자를 귀에다 걸치는 거야.
응. 아.
그러니까 안 빠져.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나온 거구나.
응. 이렇게 요런 얘를 옆에 이렇게 놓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자.
메뉴 뺐으면 됐지 뭐.
응. 다음에 중복이 안 나오길 바라야지. 다음에 뭐 하게 되면.
응.
바이바이. 애기 사슴. 아, 요거 한번 볼까? 카탈로그. 잘 앉아있다. 인어, 토끼. 임금님, 토끼. 여왕님, 야옹이. 요술공주, 염소. 해적 다람쥐. 마녀 사슴. 유령 야옹이. 그리고 이게 유령 토끼. 인데, 음, 다음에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됐어? 까먹자.
응.